안녕하세요. 오늘은 속리산 주차장에 왔습니다. 지금 함평에서 5시 한 5분 10분에 출발했는데 지금 여기 충북 보은 속리산 법주사 주차장에 9시 7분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이 일요일이어서 속리산 들어오는 입구부터 벌써부터 차가 줄지어 들어와서 저는 거의 끝자락 주차장에 주차를 했습니다. <laughs> 오늘 지금 단풍이 그래도 불긋불긋 예쁘게 물든 것 같아요. 그래서 속리산이 가을에 단풍도 너무 예쁘고 또 제2의 금강산으로 불리어서 한번 오늘 속리산 가을 구경 가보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핸드폰을 갤럭시로 바꾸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이 갤럭시 워치 접해보게 되었는데 화대종주 때부터 하이킹 모드로도 해보고 걷기 운동이나 컨디션 체크 같은 거를 한 달 정도 해봤는데 저의 수면 상태나 저의 운동 거리수, 속도, 높이 이런 것들을 한눈에 볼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속리산도 삼성 헬스와 함께 한번 하이킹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싸박싸박 준비해서 출발해 볼게요. 고고! 와, 지금 주차장이 만차가 되었습니다. 와, 3분에서 5분 사이로 바로 만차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화장실 들렸다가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의 코스입니다. 여기 현위치 법주사 탐방지원센터에서 법주사 찍고 문장대 찍고 천왕봉 찍고 요렇게 이쪽으로 원점 회귀하겠습니다. 총 16km여서 천천히 가볼게요. 여기 법주사부터 들어가겠습니다. 무료 입장.
하이킹 모드로 하고 출발합니다. 여기 세조길은 단풍도 많이 무르익었고 대부분 여기 길로만 단풍 놀이를 많이 간다고도 하는데 이쪽 길로 쭉 가서 법주사 들렸다가 문장대로 가겠습니다. 가가. 여기 단풍이 너무 예뻐요. 와, 너무 예뻐. 아, 노랑노랑. 그리고 오늘 한 30분 정도 늦게 도착했는데 앞으로 갈 길이 16km나 되어서 조금 경보식으로 산행을 하려고 합니다. 와, 진짜 크네요. 부처님께 인사드리고 산행할게요. 법주사는 그냥 살짝 인사만 드렸고요. 앞으로 갈 길이 길고 길기 때문에 빠르게 나와서 이제 문장대로 갑니다. 아, 너무 단풍길 예쁘다. 세심정으로 가고 있는데 중간중간 세조길이 이렇게 나져 있는데 다 똑같은 길이고 이렇게 연못을 끼고 옆으로 두 길로 갑니다.
여기 이렇게 큰 바위가 있는데 여기에 나무가 자라고 있어요. 너무 신기해. 여기 구멍이 났나? 꽝 하고 떨어진 돌멩이 같습니다. 여기는 목욕소라고 합니다. 세조에게 피부병이 있었는데 월광태자의 조언으로 피부병이 나아졌다는 곳입니다. 이제 세심정 도착했습니다. 이쪽은 문장대, 이쪽은 천왕봉이에요. 그래서 문장대로 갔다가 이쪽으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10시 23분, 운동시간 50분 50초, 거리는 3.6km 좀 걸었습니다. 이제 문장대까지 3.3 열심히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세심정이네요. 천년의 쉼터. 정말 막걸리 먹고 싶게 생겼네. <laughs> 아, 아쉬워. 여기는 이렇게 쉼터가 많네요. 아, 여기가 그 마지막 휴게소인가 봐. 문장대까지 2.7. 너무 멋있는 돌과 나무들이 많습니다. 보현재 쉼터. 아, 2km, 2km. 그거 지금 쭉 길을 가고 있는데, 약간 오르고 내리고도 반복하는 것 같아요. 마지막 휴게소 지나서 쭉 오르고 있습니다. 여기가 냉천골 휴게소 같다고 합니다. 복원 중인 곳.
현재 운동시간 1시간 46분, 거리 6.3, 고도 813 네요. 다시 그거 햇볕이 너무 뜨거워요. 오늘 날이 너무 좋아서 너무 더운데 위로 올라갈수록 다 떨어졌어. 이제 드디어 끝이 보이는 순간. 와, 사람 진짜 많네. 으아. 아이고, 줄이 엄청 길어. 와. 문장대 도착 시간 2시간 16분 걸렸고요. 6.9km, 11시 48분입니다. 여기 정상서 찍고 위로 올라가 볼게요. 여기 어마어마해요. 와, 도착했는데 사람이 진짜 많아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어린이 친구들도 <laughs> 대단하네. 오, 엄마. 와, 아, 너무 멋있다. 아, 여기 정상 view를 한번 잘 담아볼게요. 와,
이 동영상 찍으면 진짜 좋겠다. 여기 지금 도착해봐라.
여기가 너무 사람이 많아서 저는 이제 빠르게 다음 코스로 가겠습니다. 고고. 와, 밑으로 화살, 문장대 이렇게 담고 가겠습니다. 와, 여기도 신기한 나무가. 와, 여기가, 아이고, 아이고, 쉼터인가 봐요.
쉬어갈게요. 천왕봉 2.3. 신선대 휴게소인가? 저기 화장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갈 길이 머니까 화장실이 조금 깨끗하진 않지만 그래도 들렸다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와, 또 카메라에 안 남겨. 멋있다. 여기 되게 미끄러울 것 같아요. 모래라. 와, 신비스러운 거. 으쌰. 어머머머. 이런 신비스러운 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그건가? 고릴라 바위? 아, 맞네요. 이게 고릴라 바위. 큰 고릴라, 작은 고릴라. 보이죠? 등 같은데? 이 형태가 옆으로인가? 여기가 고릴라 바위입니다. 이것도 왠지 무슨 바위일 것 같아요. 문장대에서 천왕봉이 멋있는지 알겠습니다.
0.6.
네, 천왕봉은 금방이에요.
그래요? 가보겠습니다. <laughs> 조심히 산행하세요.
네, 다녀오세요.
<laughs> 네. 이제 천왕봉 0.6 찍고 다시 이쪽으로 되돌아가서 법주사로 가겠습니다. 후, 마음이 좀 편안하네요. 거의 다 와서. 와. 와. 아, 여기 이렇게 정상 제약산이 생긴 거네. <laughs> 으아, 여기 눈 오면 위험하겠다. 눈 오면. 천왕봉. 으아, 천왕봉. 으아. 아, 속리산 정상 1058m 도착했습니다. 지금 여기 천왕봉은 2시 14분입니다. 그리고 4시 42분 지나가고 있고 거리는 11km 정도 걸었습니다. 와, 저기가 문장대. 사람들이 거뭇거뭇하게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예쁘다. 이제 이렇게 담고 하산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벌써 2시 40분이어서 이제 여기서 한 2시간 정도 하산을 할 것 같은데 천천히 가서 이제 좀 내려가서 쉬어야겠어요. 와, 저쪽이 문장대. 여긴가? 가보겠습니다. 법주사까지 5.1 지금 시간이 거의 3시 됐는데도 문장대 쪽으로 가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신선대 쪽 가시는 것 같은데, 요즘 해가 짧아져서 이 길이는 진짜 부지런히 움직여야 좀 가을, 겨울철은 해 지기 전에 산행을 완등할 수 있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혹시 몰라서 헤드랜턴을 챙기긴 했는데 지금 이 길도 이제 5km 이상을 쭉 내려가야 돼서 4시 반이면 괜찮지만 5시만 돼도 좀 어둑어둑해질 것 같아서 부지런히 조심히 하산하겠습니다. 크크. 동굴 같아요. 돌이 만들어진 형태가. 와, 이렇게 되게 희한하네. 와, 이렇게 지나가는 건가 보다. 아, 그러네. 아, 우와, 씨. 이제 상한성문? 이게 상한성문이구나. 이게, 와, 돌 같지만 이게 문입니다. 세심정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간 3시 49분, 운동시간 6시간 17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세조길로 쭉 가볼게요.
드디어 오늘 입구 탐방지원센터 보입니다. 끝. 누적고도 또 볼 수 있고요. 심박수, 코스도 이렇게 핸드폰으로도 볼 수 있어서 이따 리뷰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총 17.6km? 그 정도 18km 안 되게 걸었고 아마 등산 거리는 16km 정도예요. 그리고 오늘 총 시간은 7시간 소요됐습니다. 확실히 길이가 너무 길긴 길어요. 제가 나름 점심을 좀 패스하고 쉬는 시간에 행동식으로 대신 해가지고 잘 먹었는데 만약에 점심 먹고 1시간 정도 이렇게 쉬거나 했으면 아마 진짜 8시간 걸렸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속리산 환종주 문장대 찍고 천왕봉까지 잘 갔다가 왔습니다. 햇빛이 반겨주네요. 이제 막걸리 하나 사고 바로 집으로 갈게요. 그거 여기서 막걸리 어떤 게 제일 유명해요?
현수막 붙어있어요. 전국 품평대회에서 금상 받은 거예요, 그거.
요거요?
예.
아, 금상 받았어요?
예.
막걸리? 아, 그럼 이거 먹어야겠네. 네, 여기 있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순간 이동해서 집으로 왔습니다. 또 한 3시간 반, 4시간 정도 운전해서 함평으로 왔고, 속리산은 그 주차장이 정말 복잡하더라고요. 들어올 땐 다행히 아슬아슬하게 커트라인으로 들어와서 잘 주차하고 빠르게 등산 시작했는데, 나갈 때는 거의 무슨 콘서트장 약간 그런 몰린 그런 현상을 봐서 주말은 역시 주말이구나. 저는 오늘 등산도 즐겼고 단풍도 보고 속리산의 너무 멋진 암릉도 잘 즐겼습니다. 금상을 수상했다는 속리산 보은 대추 생맥주 생동동주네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녁은 제가 휴게소에서 야금야금 잘 먹고 와서 남은 전기통닭을 좀 이렇게 전기통닭과 막걸리 마셔볼게요. 아니 이게 아까 차에서 흔들흔들했어서 제발 일단 시원하게 빨리 원샷을 하고 싶어. 역시 동동주는 걸쭉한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약간 대추 맛이 진짜 나네요. 약간 달콤한? 동동주에서 좀 달짝지근한 것 같은데 좀 더 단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오늘 삼성 헬스로 운동을 하면서 34,538걸음, 활동시간 465분, 활동 칼로리 2986칼로리. 여기서 막 제가 오늘 되게 많이 움직이고 많이 했나 봐요. 폭죽이 터졌어요. <laughs> 운동한 7시간 6분, 저의 이제 페이스나 속도, 요렇게 평균 속도와 최고 속도를 알 수가 있고요. 최근엔 이렇게 그래도 나쁘지 않은 보통 수준의 에너지 점수를 받았습니다. 제가 받은 배지들이 있어요. 그래서 또 4만 걸음 걸은 게 많은데 여기 보시면 29.5km를 걷다니 혹시 걸어서 전국 일주? 이렇게 재밌게 코멘트도 달려가지고 이거 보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가 이렇게 하나씩 배지도 채우는 맛으로 즐기고 있습니다. 앞으로 아마 이걸로 저의 운동량과 시간을 공유드리고 좀 삼성 헬스와 함께 등산을 즐겁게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산행은 속리산을 예전보다 또 지도에 제가 메모해서 가야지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가게 된 게 단풍도 철이고 그리고 그 환종주라는 게 이렇게 동그랗게 산을 이렇게 한 바퀴 돈다 해서 환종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법주사 시작해서 문장대 찍고 천왕봉 정상까지 찍고 다시 원점 회귀인데 생각보다 암릉 구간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예전 천관산 등산했을 때도 생각이 났고 뾰족뾰족한 산 모양도 있었고 그리고 또 가장 신기했던 성안 성문이 무슨 돌이 크게 만들어져서 되게 무슨 고인돌처럼 동굴을 만들어 놔져 있더라고요. 근데 거길 제가 지나가는데 너무 조그만 공간을 이렇게 지나가니까 약간 이게 체험 공간 같기도 하고 신비스러운 그런 공간들이 좀 많이 즐겁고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그래도 무사히 잘 산행했고 지금 나는 솔로를 지금 틀어놓고 보고 있는데 요즘 나는 솔로에 다시 빠졌어요. 옛날에 <laughs> 초반에만 좀 보다가 한참 안 보고 최근 들어서 다시 보게 됐는데 평창에서 찍은 그 14기의 영상미가 너무 예쁜 거예요. 눈 오는 그 약간 동화 속 같은 공간들에 처음 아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저런 데 있으면 진짜 누군가한테 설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평창의 그 동화 속 분위기 같은 약간 분위기를, 영상미를 보면서 대리 설레임을 느끼고 있습니다. 저는 그러면은 나는 솔로를 집중해서 보면서 나머지 속리산 뒤풀이를 즐기겠습니다. 오늘도 저의 소소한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멋진 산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 뿅.